안녕하세요. 오늘도 공감여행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추석을 맞이하여 진주남강유등축제 현장을 방문했는데요. 진주남강 유등축제의 기간은 10월 8일부터 10월 22일까지 진주성과 남강 일대에서 개최됩니다. 진주성 공북문에서 출발하여 서장대, 남강음악분수대, 소망진산 유등테마공원을 거쳐 강변을 따라 진주교까지 돌아오는 코스로 돌아보았는데요. 대학 시절 친구들과 자주 들렀던 유정장어도 오랜만에 보게 되네요. 진주성 외곽지역으론 등을 켜놓았지만 내부에 있는 인형들은 모두 불이 꺼져 있어 많이 아쉽군요. 지난 4월에 올렸던 영상에서 진주성과 남강 일대의 유등이 켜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으니 설명란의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남강음악분수대는 추석을 맞이하여 화려한 분수쇼가 펼쳐지고 있군요. 개막일인 10월 8일과 마지막 날 10월 22일 오후 8시에는 엄청난 불꽃놀이가 진행되는데요. 진주시 전체가 불꽃놀이 폭죽 소리로 시끌벅적할 정도로 화려한 불꽃놀이가 될 것입니다. 특히 개막일에는 수많은 화려한 행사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고유제 초혼점 등 상징 등 퍼레이드, 수상 멀티미디어 불꽃쇼, 항공 미디어 아프 드론쇼, 미디어 아프 갤럭시쇼 등 볼거리가 너무나 많습니다. 현재는 성 외곽에만 등이 들어와 있지만 축제가 시작되면 강 위에 떠있는 수많은 유등들이 화려한 본 모습을 보여주겠네요. 천수교 건너편에 소망진산 유등테마 공원이 새롭게 생겨 그 첫 발걸음을 옮겨보는데요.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서 올라올 수 있습니다. 이 공원에서는 1년 365일 불이 켜져 있는 유등을 만날 수 있는 곳이니 낮에도 좋지만 밤에 방문하는 게 더 볼 거리가 많을 것 같네요. 올해 진주남강 유등축제의 주제는 역사의 강 평화를 달다이고 부제는 진주의 춤 달빛여행이라고 하는군요. 전망쉼터에서 본 진주성과 천수교의 모습인데요. 축제 자체는 무료 관람이 가능하지만 남강을 가로지르는 임시교량인 총 4개의 부교는 유료인데 네이버에서 티켓 예약이 가능합니다. 티켓 가격은 편도 통행권은 2,000원이며 종일권은 6,000원이니 물 위에 떠있는 부교를 거닐면서 남강 위의 유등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유등테마 공원에는 멋진 카페와 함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벤치도 곳곳에 준비되어 있으니 이곳도 방문하시면 훨씬 좋은 야경을 볼 수 있답니다. 물빛나루 쉼터에서 강변으로 내려가 진주교 방향으로 이쁜 남강 강변을 따라 걸으면서 남강 위에 떠있는 화려한 유등을 볼 수 있습니다. 물빛나루 쉼터 앞에는 유람선 선착장이 있는데 8,000원의 비용으로 약 25분간 배를 탈 수 있는 코스입니다. 천수교와 산책길의 불빛이 형형색색으로 바뀌는 모습을 보며 걷는 분위기는 환상적입니다. 촉석루 일대와 영상 첫 부분에 나와 있는 코스대로 이동하시면 가장 만족할 만한 축제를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축제 기간 중 특히 주말의 경우 주차 문제가 심각한데 무료 셔틀버스를 운행하고 있으니 설명란의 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천수교의 조명이 남강에 반영되어 완벽한 데칼코마니 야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처음 엘리베이터를 탔던 천수교 부근까지 왔는데요. 여기서부터는 진주성과 남강의 유등, 화려한 진주교를 한눈에 담으면서 걸을 수 있는 길입니다. 불이 들어오지 않아 희미하지만 진주시의 마스코트인 하모조 형물도 보이네요. 참고로 하모는 아무렴 맞다, 그럼 등 긍정적인 경남 방언입니다. 천수교에서 진주교에 이르는 긴 구간에 유등 터널이 있는데요. 수많은 사람들의 소망을 담아 터널로 만들어 놓았는데 불이 들어오게 되면 그 화려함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진주남강 유등축제는 제가 초등학교 시절에도 개천예술제라는 이름으로 개천절 즈음에 해마다 유등 띄우기 행사에 참여하곤 했었는데요. 그 유래가 임진왜란 진주성 전투에서 왜군이 강을 건너는 것을 저지하고 가족에게 안부를 전하기 위해 남강에 유등을 띄운 데에서 시작되었어요. 그 어린 시절에도 장군복, 일반 병사복, 백성들의 옷을 입고 진주 시내에서 가장행렬을 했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군요. 진주시의 모든 학교에서는 여름방학이 끝나고 2학기가 시작되면 당시에 개천예술제 준비에 여념이 없었으니까요. 심지어 고등학교 시절에는 용 모양의 유등의 길이가 운동장 끝에서 끝까지 될 정도로 엄청난 시간과 노력을 기울였던 행사였습니다. 축제 행사 기간에 맞춰 개천예술제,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 진주실크 박람회, 진주공예인 축제 한마당, 시민의 날 등 다양한 행사가 열립니다. 10월의 가을을 맞이하여 화려하고 유서 깊은 진주남강 유등축제를 꼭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